예, 오늘 본문은 예수님과 나다나엘의 그 첫 만남입니다. 여기서 예수님은 나다나엘을 평가하시고 또 이렇게 칭찬하시는데요. 사십칠 절에 보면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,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나라 이스라엘 사람이라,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. 이렇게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이렇게 평가하시고 칭찬하십니다. 여러분, 나다나엘은 이제 성경에 많이 등장하지는 않는 아, 그런 이름입니다. 이 요한복음에는 이제 여기에 이름이 나오고, 그리고 마지막 그 이십일 장에 아, 이 제자들이 아, 이 물고기 잡으러 가는 갈릴리 바다에서 아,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이렇게 베드로가 그러니까 나도 가겠다 이렇게 해서 아, 따라가는 그 일곱 명의 그 제자가 나오는데요. 그 중에 이 한 명의 이름이 이제 아, 나다나엘로 거기에 이제 나오게 됩니다. 이 요한복음 외에 다른 복음서에는 이 나다나엘이라는 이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. 이 마태, 마가, 누가복음에는 예수님의 그 열두 제자 중에 이 바돌로매라는 그 사람, 그 이름이, 제자 이름이 나오는데요. 이 학자들은 이 바돌로매가 이 나다나엘과 이제 동일인이다 이렇게, 아, 대부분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 바돌로매라는 이 이름은 사도행전에 한 번 더 나오는데요. 사도행전 일 장에 이 성령을 기다리면서 이 다락방에서 간절하게 기도했던 그 사람들, 그 사람들 제자들의 그 무리 중에 이 한 명으로 이, 이 바돌로매라는 그 이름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. 예, 아무튼 여기 오늘 이 본문에 예수님이 지금 빌립을 만나시고, 그리고 빌립에게 이제 나를 따르라, 아, 그렇게 이제 부르셨을 때 이 예수님을 만난 빌립이 이 나, 이 그 후에 제일 먼저 찾아간 사람이 바로 이 나다나엘입니다. 사십오 절에 보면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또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이렇게 이제 말하죠. 빌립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어, 그 바로 이 나다나엘을 제일 먼저 찾아가고 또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말하는, 이렇게 표현하는, 아, 예수님을 만났다, 그, 그, 그 일을 만났다, 아, 그 선지, 그 구약에서 말한 그 선지자를 우리, 그 여러 선지자가 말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다 하면서 이렇게 이제 표현하는 것을 보면 당시 그 경건한 유대인들이 사모하면서 기다렸던 그 메시아, 그 메시아를 이 빌립도 사모하고 있었고 또 이 나다나엘도 평소에 아, 그것을 그를 아, 기다리고 사모했던 그 사람 중에 이제 한 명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. 빌립이 아, 그 어떤 그 기쁨에 차서 아, 또 그 이렇게 기다렸던 그를 만났다 하면서 아, 나다나엘에게도 그렇게 말하는 것을 볼 때 빌립도 또 나다나엘도 그 예수 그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렸던 그러한 이제 사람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데요. 그런데 여기서 이 나다나엘의 이 반응이 굉장히 아, 이 빌립의 반응하고는 이제 차이가 있습니다. 그렇죠? 이 사십육 절에 보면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. 이 빌립이 예수님을 만나고 메시아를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나다나엘에게 와서 이렇게 어, 이 벅찬 마음으로 말했던 그것과는 이제 좀 다른 그 반응의 차이가 있습니다. 굉장히 좀 시큰둥한 그런 이제 반응을 보이게 되는데, 이 나다나엘이 그렇게 이렇게 반응하는 것은 이 아이러니하게도 이 성경 지식 때문일 수 있습니다. 어떤 것이, 어떤 지식입니까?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아, 이 미가 선지자의 예언이죠. 베들레헴 에브라다야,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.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. 그러니까 지금 메시아에 대한 예언인데요. 메시아가 어디서 나오느냐? 바로 이 베들레헴에서, 유다 족속 중에 가장 작은, 아, 작은 그런 이 베들레헴이라 할지라도 거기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나오게 될 것이다 하는 이 메시아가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이제 탄생할 것이라는 이 미가 선지자의 이 예언은 당시에 구약 성경을 연구하고 있던 또 알고 있던 유대인들은 어느 정도 알고 있던 그런 내용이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마태복음 이 장에 동방 박사들이 아, 예수님 그 탄생을 알려주는 그 별을 보고 멀리 동방에서부터 이 예루살렘에 왔을 때 이 예루살렘이 요동하지 않습니까? 이 헤롯 왕과 또 예루살렘이 소동하면서 이 대제사장과 또 서기관들을 이렇게 불러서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이렇게 물었을 때 그들은 바로 이제 대답을 하죠. 바로 이 미가 선지자의 예언을 언급하면서 아, 유대 땅 베들레헴이다 이렇게 예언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어, 그리스도가, 메시아가 오시는 그곳이 이 베들레헴이다 하는 것을 알고 있었는데요. 이 나다나엘도 아마 미가 선지자의 예언을 알고 있었고, 이, 이 성경 지식이 지금 이 순간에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오해하게 하는, 예수님을, 예수님에 대해서 오해하게 만든 것입니다. 그러니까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이제 탄생을 하셨죠. 태어나셨지만 어린 시절 나사렛이라는 그 동네에서 이렇게 자라시면서 이 나사렛 예수다 이렇게 이제 불리게 되었는데요. 그 사실까지는 모르는 이 나다나엘, 이 나다나엘은 예수님을 만나보기도 전에 이제 그런 이제 편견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. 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? 예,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난다고 했는데, 그런데 지금 이 나사렛이라는 동네에서 무슨 메시아가 나겠느냐? 특히 이제 나사렛은 나다나엘의 고향과 인접해 있습니다. 나다나엘의 고향이 이제 가나라고 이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이제 나오는데요. 우리가 잘 아는 그 가나의 혼인잔치가 일어났던 그 가나, 아, 그 가나가 이 나다나엘의 이 고향인데요. 이 나사렛과 나, 이 가나가 인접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이웃 마을인 어, 나사렛, 아, 내가 태어나고 자랐던 고향인 아, 가나와 별 다를 바 없는 아, 그런 이 아, 나사렛에서 무슨 이제 메시아가 나오겠는가 하는 그러니까 인간적인 그 편견을 아, 이 나다나엘이 이제 가지고 있던 것입니다. 여러분, 우리도 어, 이제 이럴 수가 있습니다. 내가 아는 어떤 그 지식이 어, 사실 전부가 아닐 수 있어요. 내가 아는 어떤 그 성경에 대한 이해, 성경 지식, 또 내가 아는 하나님, 또 내가 만난 그 예수님, 여러분 그것은 정말 귀한 것이고 또 정말 감사한 것이지만 여러분 그것이 전부가 아닐 수 있습니다. 물론 우리는 이 진리에 견고히 서야 하고 또 어떤 그 진리를 거스르는 그러한 이 잘못된 그러한 이 것에 대해서 아주 단호한 그러한 입장을 취해야 하지만, 그러나 또한 내가 아는 것만이 옳고 그것만이 진리고 어, 그것만이 전부고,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이 하나님조차 내가 아는 이 진리 또 내가 아는 그 지식의 그 틀 안에 가두려고 하는 그런 편협한 신앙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주의해야 합니다. 나다나엘은 어떻게 보면 이 그가 가지고 있는 그 지식으로 인해서 지금 예수님을 앞에 두고도 어, 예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이 편협한 신앙의 모습을 이렇게 보, 보게 됩니다. 근데 다행히 이제 나다나엘은 그런 이제 모습이 있었지만 아주 편협한 아, 그런 이제 외골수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. 나사렛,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이렇게 이제 말했을 때 빌립이 말을 하죠. 다른 말을 덧붙인 게 아니고 그냥 와서 보라 이렇게 이제 대답을 하는데요. 그러자 나다나엘이 이 빌립을 따라 나선 것입니다.
그냥 계속 고집 부리지 않고 뭐 거기서 뭐 선한 것이 나오겠어 이렇게 고집 부리지 않고 와서 보라 했을 때 따라 나선 것이죠. 이것은 아마도 평소 이 나다나엘과 빌립의 관계가 아, 서로 신뢰하는 아, 그런 관계였기 때문에 아, 그것이 이제 작용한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우리도 이 평소에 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이 신뢰를 주고받는 그런 관계가 되는 것이 이제 중요합니다. 어떤 사람을 구원하시는 것은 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죠. 어떤 사람을 하나님께서 이게 구원하실 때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고 또 하나님의 전적인 하나님께 달려있는 그러한 부분이지만, 하나님이 이제 어떤 사람을 자신에게 이끌고자 하실 때, 어떤 사람을 자신에게 이끌고자 하실 때 이 우리들 사이에 있는 이 신뢰의 관계를 통로로 사용하시기 하실 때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전적으로 하나님의 그 은혜이지만 하나님이 그 서로의 관계 속에서 신뢰하는 관계를 통해서 그 어떤 사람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이 하나님이 부르실 때 그것을 이렇게 그 통로로 사용하셔서 그를 부르시기도 하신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신뢰를 주고받는 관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우리가 어떤 사람을 진리로 설득시키지는 못해도, 어, 빌립이 이 어떤 다른 말로 이렇게 말할 수는 없었습니다만 그냥 와서 보라 이렇게 이제 말을 하잖아요. 그러니까 어떤 진리로 설득시키지 못하는 경우에도 때로는 이 신뢰의 관계가 진리의 하나님께로 연결시키는 그러한 이 다리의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 점에서 우리가 이 사람들과 그것이 뭐 이 그리스도 안에서의 그 관계이든 또는 믿지 않는 사람들과의 관계이든 그 관계 속에서 서로 신뢰를 줄 수 있는 그러한 관계를 이렇게 갖는 것은 그 사람에게 어, 복음이 전해지고 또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는 그러한 이 귀한 통로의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이 신뢰의 관계를 갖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예수님은 그렇게 이 빌립을 따라오는 이 나다나엘을 보셨을 때 이렇게 이제 말씀하신 것입니다. 사십칠 절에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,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. 여러분, 예수님은 이 나다나엘 속에 간사함이 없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.
여러분, 우리가 간사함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있죠? 누굽니까? 구약의 야곱입니다. 형을 속이고 또 아버지를 속이고 그렇게 속여서 얻어내고 쟁취한 사람이 이제 이 야곱인데요. 야곱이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되어서 얻게 되는 그 이름이 이제 이스라엘입니다. 예수님이 지금 나다나엘을 보면서 이 간사함이 없는 나다나엘을 보시고 그에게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이렇게 부르시는데요. 아, 이, 이 마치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한 것처럼, 그렇죠? 이 나다나엘 속에 아, 이 진실함이 있는 것을, 간사함이 없고 진실함이 있는 것을 예수님이 보시고 아셨습니다. 여러분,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이 나다나엘에 있는 이 겉모습 또 이 속모습입니다. 그의 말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은 그의 이 편협한 그것이 이제 드러났죠. 그의 겉모습은 그 편협한 모습이 있는, 뭔가 이렇게 시큰둥한 모습이 있는 그 모습이었습니다. 그런데 그 속모습은 어땠습니까? 간사함이 없는 그 모습, 그 속에 간사함이 없도다. 지금 나다나엘의 겉모습과 속모습이 이렇게 약간 이 차이가 있어요. 여러분, 예수님도 나다나엘의 이 겉모습을 아셨습니다. 그의 어떻게 보면 연약함이죠. 그 그의 연약함을 모르시지 않았습니다. 그에게 있는 그 연약함을 알고 계셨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그의 속모습도 보셨습니다. 그 속에 있는 그 진실함을 더 크게 보시고 귀하게 여기셨습니다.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다나엘 속에 있는, 그러니까 그 겉에 있는 어, 이 드러난 어떤 그 연약함, 아, 부족함, 이것도 보셨어요. 그, 그의 일부분의 모습입니다. 근데 예수님께서 더 크게 여기신 것은 그 속에 있는 그 속모습이었어요. 간사함이 없는 진실한 그 속모습을 귀하게 여기시고 더 크게 보시고. 여러분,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? 우리의 이 중심을 보시고 아시는 분이십니다. 우리의 중심을 꿰뚫어 보시고 때로는 연약한 모습도 있고 부분적으로 참 이 부족한 모습도 있지만 그 속에 진실한 모습, 그것을 귀하게 여기시고 그것을 더 크게 여기시고 인정해 주시는 그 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. 여러분, 우리도 어떤 사람의 이 겉모습을 보고 그 사람의 이 전부를 판단해 버리면 안 되겠습니다. 예수님은 이 나다나엘의 연약함을 아시고 부족함을 아셨지만 그렇다고 그것을 그 사람의 전부로 다 판단해 버리고 그를 외면해 버리신 것이 아니라 잘 드러나지 않지만 그 속에 있는 귀함을 인정해 주셨습니다. 예수님은 그 중심을 아시니까. 물론 우리는 예수님처럼 어떤 사람의 그 속모습을 단번에 완벽하게 다 알지는 못합니다. 그래서 그 사람에게서 드러나는 어떤 말이나 또 행동이나 뭐 이런 것으로 그 사람을 어느 정도 우리가 판단하기도 하고 또 이해하게 되기도 하는데, 그러나 우리가 그 어떤 단 한 번의 어떤 그 사람의 말, 또 단 한 번의 어떤 그 행동으로 그 사람 전부를 다 판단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. 왜냐하면 예수님은 그 연약한 모습의 일부가 있는 것을 보셨지만 그 속에 있는 그 진실함을 더 크게 여기셨던 것처럼 우리가 적어도 정말 그 예수님을 그러한 분으로 알진데 어떤 사람의 단 한 번의 말이나 행동으로 그것을 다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그 사람의 연약함을 좀 품어주고 우리가 좀 이해하려고 하고 그 사람이 그렇게 말하고 행동하는 어떤 어, 무언가 그, 이, 그 사람의 상처 때문일 수도 있고 또는 그 사람의 연약함 때문일 수도 있는데 그런 말과 행동을 하는 그 사람을 이해하려고 하고 우리가 어떤 이 피상적인 교제에만 머물지 않고 더 깊은 교제로 더 그 사람을 온전히 이해하려고 하는 그러한 이 관계로 나아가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가져야 되겠습니다. 단순한 어떤 모습으로 다 판단하지 않는, 예수님은 우리의 중심을 아셨고 또 이 그 중심의 그 귀함을 인정해 주시고 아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. 나다나엘은 예수님의 이 말을 듣고 그가 깜짝 놀랐어요. 사십팔 절에 나다나엘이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? 아, 그랬을 때 예수님이 이제 대답을 하십니다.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아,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보았다, 이렇게 이제 말씀하세요. 여러분, 여기 이제 무화과 나무는 이 이스라엘 땅에서 이 포도나무와 함께 가장 유명한 나무입니다. 이 무화과 나무의 특징이 이 그늘을 제공한다는 것이에요. 그래서 무더운 지역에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주로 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이 율법을, 성경을 묵상하기도 하고 또 기도하기도 하고 또 성경을 가지고 사람들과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 토론하기도 하고 그 묵상한 것을 함께 나누기도 하고 그랬습니다.
아마도 이 나다나엘은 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홀로 명상을 하고 기도하는 그러한 시간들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. 그것을 얼마나 자주 또 얼마나 많이 또 어떤 기도를 드렸는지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만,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나다나엘을 보셨다는 거예요. 예수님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나다나엘을 보셨다는 사실입니다. 여러분, 예수님의 이 한마디 말씀은 나다나엘에게, 아, 나다나엘에게 많은 것을 의미했습니다. 내가 그곳에서 아, 남모르게 흘렸을 그러한 눈물, 예수님이 보셨다는 것이죠. 내가 그곳에서 간절히 기도했던 그 시간들 예수님이 보셨다는 것입니다. 내가 그곳에서 삶의 문제로 또는 여러 가지 고민들로 또 신앙의 문제로 또는 뭐의 관계의 문제로 괴로워하면서 고통했던 그러한 순간들을 다 예수님이 모두 보셨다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이 나다나엘만이 아니라 여러분, 우리들의 이 무화과 나무는 어디입니까? 여러분, 우리들의 이 무화과 나무는 언제입니까? 예수님은 나다나엘의 이 전부를 알고 계셨지만 콕 집어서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내가 보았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십니다. 보았다, 보았노라 이렇게 말씀하신다. 말씀하십니다. 그렇다면 여러분, 우리들에게도 있는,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이 나의 무화과 나무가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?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, 하나님의 시선이 멈추는 그 자리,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시는 그 자리, 여러분 이 자리가, 이 시간이 얼마나 귀하고 필요하겠습니까? 그렇죠? 나다나엘의 전부를 아셨습니다. 그런데 콕 집어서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보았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세요. 여러분, 나다나엘이 예수님께 칭찬을 받았던 네 속에 간사함이 없는 아, 진실한 그 모습, 여러분 그 모습으로 빚어질 수 있었던 것은 어쩌면 이 수많은 시간을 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머물렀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간사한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뀌기까지 그냥 그가 단번에 바뀐 게 아니고 많은 시간, 오랜 시간을 그 하나님의 그 만지심 속에서, 그렇죠? 그가 그렇게 변하기까지 하나님의 그 만지시는 손길이 필요했던 것처럼 여러분 이 나다나엘도 그 속에 간사함이 없는 정말 그 진실한 모습, 그것으로 빚어지기까지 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머물렀던 수많은 시간들이 그에게 있었을 것입니다. 예수님께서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내가 보았다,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. 여러분, 나다나엘은 이 말을 듣고 깜짝 놀라서 자신의 그 신앙을 고백합니다. 사십구 절에 랍비여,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. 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냐고 말했던 그 나다나엘의 그 편협한 신앙이 깨어지고 부서지는, 그러니까 정말 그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여러분, 우리의 이 편협한 신앙이 부서집니다. 우리의 이 좁은 시야가 넓혀지게 됩니다. 내가 전부라고 생각했던 내가 아는 그 지식이 아주 작은 것이었고, 더 온전하고 더 넓은 더 크신 하나님을 고백하게 되고 만나게 되는 이 편협한 신앙이 이제 부서지게 되는 것이죠. 예수님은 그런 그 그에게 더 큰 기대와 소망을 주셔요. 오십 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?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, 이렇게 이제 말씀하십니다. 그에게 더 큰 기대를, 더 큰 소망을 갖게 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. 여러분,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나다나엘을 예수님이 만나 주셨어요. 어떻게 보면은 참 무명인 그런 사람입니다. 성경에 많이 등장하지 않는 무명의 제자처럼 보이지만 예수님은 그를 보셨습니다. 그의 속을 아셨고 그의 중심을 아셨고 그 안에 있는 그 간사함이 없는 그 진실함을 귀하게 인정해 주셨습니다. 여러분, 사람들이 그 모습을 알지 못하고 또 뭐 인정해 주지 않았겠죠. 그러나 하나님은 그 속에 있는 그 진실한 모습을 알고 계셨습니다. 그리고 인정해 주셨습니다. 여러분, 혹시 사람들은 좀 오해했을 수도 있어요. 그의 말을 보고 그의 편협한 모습들을 보고 아, 그렇게 혹 오해하고 그렇게 여겼을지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은 비록 그런 모습들이 있을지라도 그 속에 있는 그 진실한 모습, 간사함이 없는 그 진실한 모습을 아셨고 인정해 주셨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여러분 우리들도 정말 하나님께 인정을 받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우리가 사람들의 인정도 또 받겠지만, 그러나 우리가 정말 사모하고 또 간절하게 바라는 것은 우리를 진실로 아시는 그 하나님, 우리의 속을 진실로 아시는 그 하나님의 그 인정이야말로 가장 참된 인정이고 가장 온전한 인정인 줄로 믿습니다. 그 하나님의 인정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인정받기를 우리가 기대하고 사모하는 그러한 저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근데 여러분, 어느 누구도 단번에 그렇게 인정을 받기는 어렵습니다. 쉽지 않습니다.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사람으로 빚어지고 빚어지는 데에는 많은 시간들, 또 때로는 많은 고난이 있을 수도 있고, 또 그러한 이 고난과 시련 가운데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또 하나님의 그 손길로 빚어지는 그 오랜 시간들이 거치고 거쳐서 그렇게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모습들로 빚어지고 세워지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하나님 앞에 머무는 그러한 시간들을 가져야 되겠죠. 이 나다나엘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머물면서 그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그 하나님의 손길로 빚어지고 또 세워졌던 것처럼 그 시간이 단번에 되지 아니하고 오랜 시간을 거쳐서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뀌기까지 많은 시간이 걸렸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 진실한 신앙, 또 거짓 없는 그러한 신앙을 가지는데 많은 시간이 필요할지 모르겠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 앞에 머물고 또 머물고 그런 가운데 정말 하나님이 그 손길로 우리를 빚으시고 또 세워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들로 점점 변화되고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, 우리가 확인하고 또 점검해야 되는 이 순간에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. 나의 무화과 나무는 어디인가? 나는 무화과 나무 아래 머물고 있는가? 나의 그 시간은 어디인가? 지금 그 시간이 세워져 있는가? 여러분, 그것이 허물어져 있다면 그것을 다시 세워야 되겠고요. 그 시간에 우리가 보내면서 혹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 시간을 내가 보내고 있으면서 혹 마음에 참이 혹 낙심이 되고 있다면 여러분, 그럴 필요 없습니다. 하나님이 그 시간을 보고 계십니다. 그 시간을 잘 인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 시간은 그냥 지나가는 시간이 아니고 빚어지는 시간이고요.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시는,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모습으로 그렇게 빚어지는 시간이니까, 헛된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나 혼자 그냥 있는 시간이 아니고 아무도 모르는 그 시간일지라도 하나님이 그 시간을 보고 계십니다. 하나님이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를 빚으시고 계십니다. 그러므로 여러분, 그 시간에 그냥 홀로 나 혼자 있다 생각하면서 낙심하지 마시고 나를 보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시선을 우리가 믿음으로 인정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 잘 머물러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, 우리의 무화과 나무는 어디입니까? 오늘 우리가 그것을 생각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저녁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우리 시간.